자, 이 주 만에 우리 농장에 왔더니 어, 이 땅콩, 음, 땅콩이 이렇게 좀 자랐고요. 그 다음에 이 상추, 어, 이게 완전히 지금 배추처럼 됐어요. 어, 이렇게 이 주 동안 안 뜯었더니, 그 다음에 이것은 쑥갓입니다. 쑥갓. 지금 쑥갓을 이제 좀 뜯어보는 중인데, 쑥갓도 엄청 많이 자랐고요. 어, 어, 사실 이 쑥갓은 이렇게, 예, 많이 자란 거를 먹는 건 사실 아닌데, 예, 이 주 만에 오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뜯어 줘야지만이 여기서 밑에서 여기서 새순이 나와서 연한, 음, 아, 이러한 쑥갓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놔두게 되면, 아, 이렇게, 예, 대가 이렇게 많이 자라서, 음, 억세지게 돼서 나중에 못 먹게 되거든요. 이것을 많이 잘라줘야 됩니다. 크는 대로. 그리고, 어, 청상추, 어, 정말 청상추가 꽃상추보다 더 잘 자라는데 진짜 배추처럼 됐습니다. 이것을 오늘 한 끼에 한 포기씩, 예, 식사로, 어, 하려고 합니다. 아, 자, 오늘, 어, 저희, 아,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 자, 오늘은 유월 일일인데요. 유월의 첫날, 아, 저희 농장 스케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 밭에, 에, 지금 옥수수 심은 모습이고요. 그 옆으로 각종 나무들이, 아, 심었습니다. 자, 그것들 여기는 이제, 에, 저희 농장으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자, 길 옆에, 아, 여기, 예, 무궁화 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느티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는 구절초, 그 다음에 이 옆에는 파스티기아타가 쭉 이렇게, 예, 있습니다. 파스티기아타는 북유럽의 침엽수입니다. 그래서, 아, 추위에 강한, 예, 이러한 나무가 되겠고요. 자, 이거는, 어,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아주 멋지게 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을까요? 자, 이 바닥에 구절초, 어, 구절초, 어, 어, 처음에 심었던, 삼 년 전에 심었던 거에서 이렇게 많이, 예, 뿌리와, 아, 씨로 이렇게 번식이 됐습니다. 이쪽은 <clears throat> 음, 금꽁의 다리라고 하는, 어, 아주 꽁다리가 길쭉한 것처럼 아주 멋진 이러한 모습의 야생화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예, 여기도 음, 꽃, 예, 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주목나무가 있는데 조금 많이, 예, 건강하지 못하고요. 여기는 비타민 나무입니다. 비타민 나무가 있고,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루드베키아, 어, 꽃이 아직 피려고 몽우리가 올라오고 있고요. 아, 여기는, 예, 구절초, 어, 밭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많이 열려있는 이 열매가, 어, 보리수입니다. 보리수. 어, 정말, 음, 재래종, 음, 이런 토종 보리수가 이렇게 있고요. 이 토종 보리수와, 아, 이제 개량종인 왕보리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왕보리수입니다. 음, 알이, 어, 정말 토종하고는 보다는 한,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보리수가 많이 보이고 있죠. 아, 이것이 아마 이제 일주일에서, 어, 열흘 정도면 다 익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유월 달에 먹는, 음, 음, 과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음, 다알리아, 아, 지금, 아, 꽃이, 이 꽃봉오리가 있는데 아직 피진 않았고, 아, 얘는 청, 아, 홍단풍이 되겠습니다. 홍단풍. 아, 자, 그리고, 아, 이렇게 아까 봤었던 파스티기아타가 이렇게, 예, 저희 농막 앞으로 쭉 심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구절초, 역시 구절초입니다. 음. 자, 여기는, 어, 페퍼민트가 되겠습니다. 페퍼민트, 민트 향이 아주 좋고요. 예, 이, 이걸 채취해서, 어, 말렸다가 차로 이렇게 먹으면 아주, 어, 심신 안정에도 좋은, 예, 민트 차가 됩니다. 자, 여기는 세인트 존스 워트라고 하는 이 허브 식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작약입니다. 아, 작약꽃이 아주 멋지게 폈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는 이제, 음, 이게 이파리인데 마치 꽃 핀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정말 화려하지 않습니까? 어, 화이트, 어, 핑크, 셀릭스, 즉, 어, 흰색과 아, 이제 붉은 빛이 도는 이런 삼색 버드나무라고 하거든요. 삼색 버드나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황금 회화나무입니다. 아, 지금 아, 초록색과 아, 황금색이 같이 예, 공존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밑에는 옥자마가 있고요. 아, 이 주 전에 이 옥자마를 아, 다른 집에서 좀 이웃집에서 좀 얻어다가 이렇게 심어 놨고요. 아, 번식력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clears throat> 땅콩 심은 모습이고요. 아, 상추와 쑥갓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산마늘, 아, 음식점에 가면 명이나물이라고 해서 어, 고급 아, 이러한 음, 쌈채류가 되겠고요. 아, 여기는 이제 고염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인데 정말 열매가 아, 많이 열렸습니다. 올해 심은 지 이제 삼 년 차가 되는데 많이 열렸습니다. 아, 그리고 어, 여기는 에, 이건 한 달 전에 심은 거고요. 역시 이것도 아, 선인장 종류인데 예, 이거는 아, 천년초라고 하는 겁니다. 천년초, 어, 천년초라고 하는 거고요. 아, 번식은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을 잘라서 이렇게 있는 것들을 잘라서 심으면 이와 같이 또 자라고 얘들도 역시 또 이렇게 더 자라고 성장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자, 멋지죠? 자, 여기는 이 자작나무의 멋진 자태를 보고 있습니다. 자작나무의 특징은 나무의 껍데기 측 아, 수피, 예, 수피가 이렇게 흰색이 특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산딸나무인데요. 어, 산딸나무 꽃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어, 열매도 예쁘지만 이 꽃이 아주 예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 과수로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배나무인데요. 아, 배나무에서 어, 배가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 맛있는 배를 가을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나무가 있고요. 아, 여기도 배나무입니다. 아, 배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자, 여기는 사과나무입니다. 아, 사과나무. 자, 사과나무가 역시 여기도 삼 년차, 아, 올해 좀 열리고 있고요. 아, 예, 같은 삼 년 차인데 여기는 조금 이 수종이 좀 달라서 그런지, 아, 열매가 별로 보이고 있지 않지만 이쪽에 또 많이 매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지금 나무가, 아, 약간 병들었는지, 어, 얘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일 건강한 이 사과나무가 바로 이 나무입니다. 어, 나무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 열매 또한, 어, 다른 저쪽에 봤었던 것보다 열매의 크기가 두 배 이상 컸고요. 많이 또한 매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clears throat> 까치들이 많이 쪼아 먹어서, 어, 온전한 건 못 먹어봤고요. 까치가 먹은 거를 <laughs> 먹어봤는데, 어, 정말 맛은 좋았습니다. 이 많이 매달고 있지만 이걸 다 키우는 것이 아니라 이 중에서, 어, 솎아줘야 되는데 아직 솎아주기 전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것은 에메랄드 골드라고 하는, 음, 나무인데요. 아, 정말 황금색, 아, 이러한, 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어, 멋진 이런 나무가 되겠고요. 아, 여기는 이제 공심채, 예, 공심채를 심었는데, 예, 풀 반, 공심채 반입니다. 이 풀을 뽑아줘야 될 것 같고요. 아, 아, 여기 동그랗게 돼 있는 것은 옥향이라고 하는 향나무입니다. 옥향 향나무. 이렇게 풀을 좀 제초 작업을, 어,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예, 딸기입니다. 이 딸기가 작년에 심은 거 그대로 뒀더니, 어, 겨울에 죽지 않고 월동이 됐다가, 아, 봄에 다시 이렇게, 예, 이파리가 나고, 어, 이렇게 딸기도 맺혀서, 어, 빨갛게 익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야생화, 아, 이런 꽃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이거는 체리나무입니다. 체리. 예, 작년에도 이렇게 열렸다가, 어, 먹어보질 못했습니다. 다 떨어져서, 아, 올해는 약을 좀 해서, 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예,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건강한 체리들이 이렇게 열려 있고요. 이 체리나무가 두 그루입니다. 역시, 예, 여기도 많은, 아, 체리 열매를 매달고 있습니다. 아, 올해는 정말, 예, 체리를 먹어볼 수 있는, 음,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예, 복숭아 나무가 되겠고요. 아, 정말, 아, 이 나무를 보면은 정말 가지가 찢어질 정도로 많이 매달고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좀 솎아줘야, 아, 제대로 된 복숭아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직 솎아주기 전이고요. 아, 요 밑에는 이제, 아, <clears throat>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 아, 여기, 예, 예, 한 달 전에 심은 건데요. 어, 이 주 전에, 예, 요 한 단 정도만 묶어줬는데 이 주 사이에 이렇게 절반 이상 키가 자랐습니다. 아, 오늘 요거를 좀 묶어줘야 됩니다. 그 옆에는 고추, 어, 고추 네 그루, 어, 네 그루면은, 아, 실컷 따먹습니다. 아, 이렇게 스케치를 하고 있고요. 음, 여기는 이제, 에, 물통입니다. 아, 물을, 에, 이렇게, 에, 줄 수 있는 이런 장치를, 예, 이렇게 해놨고요. 아, 여기에는, 아, 참외가 있고, 아, 참외입니다. 어, 아, 이쪽은 수박, 어, 수박입니다. 이제 풀을 오늘은 전체적으로 제초 작업을 해줘야 되고요. 어, 이것도 왼쪽은 황금 회화나무, 어, 일 년 전에, 아, 심은 건데, 아, 살았다가 지금 다시 봄에 많은 싹이 돋아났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참외가 여기까지 있고, 자, 여기부터는 수박입니다. 수박. 아, 수박, 오늘, 수박 열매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 매실입니다. 매실. 어, 매실이 많이 커졌습니다. 아, 매실이 있고요. 자, 아까 여기는 왕보리수 봤었죠. 이제 왕보리수가 지금 여기는 아, 일 년 됐고 이 년 차인데 이 년 차부터 열리거든요. 예, 심은 지 이 년 때부터 열리는데 여기 열렸고, 어, 예, 가지가 이렇게 된 건데 이 매달아서 무거워서 이렇게 지금, 음, 가지가 늘어져 있고요. 빨간 거 하나 있네, 익은 거 하나 있네요. 요 익은 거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예, 이러한 즐거움이 있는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이 년차, 이 년차 보리수가 열리고 있습니다. 얘도 이 년차. 아, 정말 이 보리수는 약을 하지 않아도 되는, 아, 이러한 나무로서 유월에 주는 이러한, 예, 맛있는 열매를 주는 이런 고마운 나무입니다. 자, 이렇게, 예, 보리수까지 봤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쭉 보이는 것은 이제 <clears throat> 아로니아입니다. 아로니아를, 음, 사서 지금 오른쪽 이런 것들은, 아, 이 년 전에 심은 거고요. 어, 왼쪽에 있는 이 굵은 가지는 올해 봄에 사다가, 아, 심었습니다. 음, 아, 아로니아도, 어, 아, 안토시아닌이 많아서 눈 건강에 좋다고 하는 이런 성분이 있는 이런 열매가 열리는 나무가 되겠고요. 아, 여기 보이는 것은 야콘이라고 하는 건데요. 아, 야콘을 이렇게 심었는데, 어, 다섯 그루를 심었는데 한 그루는 죽었고요. 음, 감 이 주에 한 번 오다 보니까 물을 제대로 못 줘서 이렇게, 예, 성장이 잘 안 되고 있고요. 아, 그런데 신기하게도 요거는, 아, 이 호박입니다. 호박, 애호박. 자, 호박을 지금 이렇게 매달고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 물을 같이 안 줬는데도, 어, 이렇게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고요. 아, 정말, 어, 벌써 이렇게 많은 호박을 이렇게 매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음, 많은 이 호박을 기대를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오이나무입니다. 오이, 오이나무가 있는데요. 아, 오이 이렇게 작게 열렸습니다. 하나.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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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렸잖아요. 이렇게 오이. 자, 오이를 잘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요거 하나는 좀 시원찮고요. 자, 이 하나만 잘 키워도, 어, 어, 뭐, 어, 심심찮게 먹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는 이제 포도나무인데요. 아, 샤인머스켓이라고 하는 포도나무의 종류인데, 어, 아직 수확하기에는, 음, 올해 더 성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어, 그래서 올해 처음 해봤지만, 예, 요거는, 예, 지주대를 세우고 있는데, 어, 얘는, 예, 애플 수박입니다. 애플 수박. 어, 애플 수박. 아, 여기 작게 지금 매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보이나요? 예, 수박을 지금 매달고 있습니다.
자, 음, 이거를 지주대를 세워서, 아, 가지 이렇게 많지만 한 나무에 한 두 가지 정도만 남겨서 이렇게 요 위로 올려서 아, 자라게 할 겁니다. 아, 저쪽에 두 그루, 이쪽에 세 그루에서 총 다섯 그루를 올해 처음 심어봤습니다. 성공적인 이런 수박 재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오래된, 아, 심은 지 한 십오 년 정도 된 복숭아 나무인데요. 아, 이렇게 많이 열매를 매달고 있는데 올해는 몇 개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이 너무 많은 이 열매를 매달다 보니까 이 가지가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 것들은 아마 이제 포기를 해야 되고요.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지주대를 해서 줄을 이렇게 해놓은 것은 아, 완두콩입니다. 자, 완두콩은 아, 덩쿨 식물이죠. 그래서 아, 이렇게 덩쿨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아, 이렇게 어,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물인데요. 벌써 꼬투리가 이렇게 아, 열렸습니다. 아, 이 완두콩이 유월 달에 먹을 수 있는, 가장 먹을 수 있는 이러한 아, 콩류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렇게 먹고요. 아, 정말 완두콩은 실컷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아, 정말 아, 많은 꼬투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들은요, 어, 그냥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만 보도록 하겠고요. 이쪽에 있는 콩류는 서리태라고 하는, 예, 콩류가 되겠고, 아, 여기는 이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아, 한 달 전에 심은 옥수수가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음, 얘는 한 구월 달쯤에 먹습니다. 팔월이나 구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여기 보이는 이런 나무들은 아, 삼 년 심은 지 만 삼 년 됐는데, 예, 물론 어느 정도 아, 굵기가 있는 나무를 심긴 했지만 이렇게, 예, 많은 가지를 들이우고 그늘을 생기게 하는 것이 아, 자연의 신비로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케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 전에 심은 호박입니다. 아, 호박이 성장 속도가 아, 굉장히 예, 빠른 것 같습니다. 벌써 이 주 됐는데 아, 이렇게, 어, 이렇게 가지 줄기를 많이 이 뽑고 있습니다. 아, 정말 왕성한, 아, 이런 성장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심을 때는 예, 두둑을 이렇게 조금 만들어 놓고 비닐 멀칭을 해서 수분 관리를 하고, 아, 그 다음에 비닐만 있으면 햇빛에 너무, 어, 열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예, 뿌리에 열기가 가해지면 성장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아, 나무, 어, 죽은 거 이런 거를, 예, 지푸라기 같은 거를 갖다가 이렇게, 예, 깔아 줬더니 성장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심었고요. 어, 벌써 줄기가 나오면 이제 지금부터는 더 빠른 속도로, 어, 이렇게 줄기를 뽑게 됩니다. 자, 그래도 아, 지금 호박은 이제 맷돌 호박인데요. 아마 많은, 예, 호박을 딸 것 같습니다. 자, 제초 작업을, 예, 하겠습니다. 아, 요 지금, 아, 요 검은, 음, 멀칭 제초 매트 요 안에 심어 놓은 거와, 아, 지금 그렇지 않은 것이 거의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아, 이렇게 풀이 많은데요. 이쪽은 오른쪽 두 줄은, 예, 뽑은 모습이고요. 여기는 안 뽑은 모습인데, 이따가 다 제초 작업한 다음에, 아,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 아, 풀 안에 무엇이 들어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다치지 않게 잘 뽑고 있습니다. 안에 뭐가 나고 있나요? 뭐가 보이고 있죠? 아, 요렇게 작은, 자, 얘는 에메랄드, 아, 골드입니다. 골드, 여기 골드 색깔이 있죠? 예, 밑에는 초록색에다가 아, 푸른색, 아, 불, 황금색, 예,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풀을 뽑고 호미로 이렇게 잘 긁어주면, 아, 공기도 들어가고 비가 왔을 때 물도 잘 스며들고 있죠. 숨을 잘 쉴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얘가 폭풍 성장을 할 겁니다.